바로 조치를 해줘요.
음,
최고 빨리 해줘.
네.
근데 이게 피커기 때는 이게 저기 AS라든지 고장 처리를 안 해주면은 병충해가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피해가 보통 많은 게 아니에요.
그쵸. 네네네.
그래서 첫째 뭐 기계도 기계지만은 AS를 잘해주고 수리를 제때 빨리 해주는 그 회사를 농민들은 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성을 택하게 된 이유는 다른 회사 치는 이렇게 나는 그 기계 용어를 잘 모르는데 그게 니데나라고나 뭐예요.
네. 네네.
그 저 고무 바킹이죠. 바킹. 이 기계와 기계 사이에 이게 넣고서 조리 조인다고요.
네.
조이는데 그게 이게 압이 이제 이게 고성능이기 때문에 압을 올리면 그게 터져요. 근데 이것은 다른 회사에 보다 터지는 확률이 적더라고요. 적어갖고 택한 원인은 그거예요. 처음에 원한 거 내가 그 견학도 가고 박람회 가보고 실지 가서 방제하는 거 보고 했을 때 내가 아, 요 회사가 괜찮겠다 해갖고 이 회사를 제가 선택을 한 거예요. 한 6, 7년 됐을 거예요. 제가 지금 사용한 지가 6, 7년 됐는데 잔고장 그런 건 없어요.
7년. 음, 네.
아직. 잔고장은 없어요.
음,
그리고 이제 뭐 그리고 각별히 또 와서 설명을 해주고 시기적으로 이제 방제하기 전에 와서 AS반이 와서 한번 점검을 해주고 가요.
네. 네.
이 회사는. 다른 회사는 화나 안 나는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이 회사는 그렇게 해주더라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고장이 날 것도 미리 미연에 방지가 되는 거죠. 저 hen이 이제 막 그 다른 것은요 막 투명해요.
네네네.
근데 이것은 투명치가 않고 아주 얄쌍하면서도 성능이 좋아요. 특수 재질로 이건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해를.
네.
근데 이제 다른 회사 것은 주물, 쇳덩어리로 주물을 해서 만드는 거고 차이점이 그거예요.
음. 네. 네.
그리고 이게 이제 이게 노즐이거든요. 이게 노즐인데 이것은 지금 다른 회사치는 그냥 고정이 돼 있어요. 고정이 돼 있는데 이것은 이 옆에 보시면 알지만은 한 1m 이상 빠져나오게 돼 있어요.
네.
이게 이렇게. 그래서 거리 저기 지금
살짝만 쪼개져도 통째로 다 날아야 그러면 그게 이제 보통 한 500만 원 정도 경비가 들어간다.
유압으로 이것을 밀어내요. 여기 노즐을 밀어내면은 여기 거리가 1m가 빠져나옴으로써 뭐 10m, 20m가 더 멀리 나가죠, 약재가.
저희들 거는 저렇게 낮게도 했어요. 알겠지만 이거는 날개가 이렇게 9개면 만약에 이거.
그래서 그 해일 때문에도 내가 우리 회원들한테도 많이 건의를 했죠. 네. 이 한성이 내가 사용을 해보니까 해일도 그렇고 노즐도 그렇고 노즐 그런 게 맥히지도 않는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죠. 했더니 그분들이 이제 판단해갖고 충남 다른 지역은 몰라도 충남 지역하고 인접 도 이런 데는 이 한성 기계가 많이 보급이 됐을 거예요.